안녕하세요. 인덕원 삼천사복지재단에서 책임 운영하는 대조노인복지관입니다.
우리 복지관에서는 은평구립도서관과 함께 문화예술 프로그램 다시 피어나는 인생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시 피어나는 인생 프로그램이란 옛사진과 물건을 통해 지난 시간을 돌아보고 음악과 연극으로 추억을 표현하며 삶의 의미를 되새기고 서로 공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시작에 앞서 이우석 관장이 프로그램 취지를 설명하고 강사를 소개했으며
고윤혜 강사가 프로그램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첫 수업에서는 어르신들께서 자기소개를 하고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이름을 정한 뒤 오늘 걸어오며 본 풍경에 대해 이야기하셨는데요.
그 단풍도 지고 아주 좋은 그러한 그 풍경이 있었는데 애기들이 없으니까 좀 서운했어요.
옛 물건의 이름을 스케치북에 적어 맞추는 게임을 진행하였고
소리만 듣고 어떤 소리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두 번째 수업에서는 어르신들이 추천해주신 노래 한 소절씩을 이어 붙여 키보드 소리에 맞춰 함께 불렀습니다.
어르신들과 함께 옛 추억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종이에 적어보며 그 속에 담긴 기억과 감정을 서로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거는 메모를 해가지고 다니면서 사람들 부딪히지 않게 그 공부만 열심히.
지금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어, 다 어렸을 때 추억들이 있잖아요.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일상의 활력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노후 생활을 지원하는 대조노인복지관이었습니다.